자, 오늘 해볼 게임 What the Golf 라는 게임이고요. 되게 재밌어 보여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시작해볼게요. 마우스로 쳐달래요. 얍. 아, 딱히 오프닝이 없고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얍. 잘했어요. 뭐지? 고양이들이 여기서, 고양이 맞아 이거? 애들이 여기서 잔치를 벌이고 있구만. 얘네 치면 어떻게 되지? 얍. 쓰러졌어. 얍. 우와! <laughs> 내가 죽였어. 에이. 슛. 뭐야 이거? 에? 골프 공이 아닌데요 이제?
뭐야 이건?
아니, <laughs> 더 이상 골프 공이 아니잖아. 이 파인애플도 있다. 슛! 슛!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슛!
뭐지?
아! 아니 뭐야! 내가 왜 날아가! <laughs> 아니 <laughs> 이거 사기 오지네? 이거 어떤, 어. 야! 어? 어떻게 치길래 내가. 아니 이 친구 골프 굉장히 못 치네. 아야.
뭔 소리지?
뭐지? 뭐가 골프? 어라? 그 차들이 왜 올라와서 떨어지지? 얘네 좀 이상해. 어라? 나도 좀 이상한 것 같아. 아! 여기 막으면 어떻게 되지? 막아버리자. 안 돼요, 여기 개인 거주지입니다. 개인 사유지예요, 여기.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 개인 사유지인데 지나가시면 안 돼요. <laughs> 홈 인원. 아니, 홀 인원이 아니라 홈 인원이야. 아야, 피하지 마! 나쁜 깃발. 오, 뭐지? 아니 뭔데? What the golf? 아, 여기 앞쪽이 튜토리얼이었나 보네.
아하!
구멍의 유익한 농담.
뭔데? 어? <laughs> 아니, 이거 뭐지? 받아라 고양이! 아! 아. 가자. 홀인원. 어? 아니 뭔데 이거? 슛! <laughs> 개 난장판이네 그냥. 후! 클럽! 고양이? 고양이가 날아가는 거야 이제? 고양스. 더 줘요 더! 더 줘요 더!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고양이가 만만해 보여? 핫도그 달라고! 여기서 누가 장사하래. 그리고 아! 어라? 이건 유지되네? 냠냠. 완벽한 퍼팅이다. 어? 에? <laughs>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골프네요. 뭐야, 진짜 스파이더 볼이네. 나이스. 스파이더 볼. 아, 근데 이거 겁나 잘 늘어난다. 아, 고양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절벽 끝. 뭐가 움직일까? 내 예상은 화분. 리모컨? 이 아니라 소파? 내 예상을 뒤엎는구만. 아이쿠 시안. 이번엔 진짜 화분이다. 깨졌어! <laughs> 깨지면 안 돼? 그저 꽃병. 깜피라. 의자? 와, 미끄러져 의자. 이게 뭐냐고. 아니 이게 맞아? <laughs> 어. 폭신하네. 딱 봐도 이거 이제 사람이 날아갈 것 같은데? 아까 이 장면에서 에? 에? 너가 왜 날아? 에?
저기요. 저기 사람씨, 뭐 이상한 게 저기요. 사람씨. <laughs> 저기 사람씨. 어라? 뭘 치신 거예요? On point. 뭐지 이거? 이거 마리오 그 점프대인데? 먹으면은 그거 나오는 거 아니야? 파이어꽃? 뭐야 이게? 또잉. <laughs> 장르가 바뀌었어요. 딴딴딴. 브금도 은근 마리오틱한 거 빡치네. 나야 마리오. 내려찍기 없냐? 까비. 아, 저기 굼바 있어. 아, 굼바 잡았다. <laughs> 짜빠 잡았다, 짜빠. 아! 우후. 개구리? 따단 따단 딴. 따다다다다단. 동키 골프. 뭐야 이거 까마귀? 펭귄? 나는 펭귄이 아니야. 펭귄이라고 깜빡해서 미안해. 아니 뭐야 이 앵그리! 앵그리 골프? 앵그리 골프 뭐야 이거? 오케이, 너무 들었다. 앵그리 버디. 아니 씨. 어라. 나중에 이거 고양이야. <laughs> 아니 우주축구 뭔데 이거? 제페이스. 올인원 가자. 오케이. 지금이지. 나 어딨어? 설마 이 행성이니? <laughs> 비켜, 다 비켜! 뭐? 이번에야말로 내 몸이 날아가지 않을까? 슛! 그렇지. 아! 안돼! 생각외로 스테이지가 이거 뭐지? 우와! 트리플! 우! 점프! <laughs> 시아카블라. <laughs> 스포츠 개재밌네 이거? 꽃게가 되었.
뭐지?
꽃게가 좀 이상한데? 이게 뭐지? 문어 꽃게? 우와. 아씨 진짜 뭐? 아니 이게 뭐냐고. 실패. 아이씨 이게 뭐야. 침을 굳이 이렇게 뱉어야 돼? 뭐? 뭐지? 보스전인가? 엥? 이게 뭐야? 이리 와, 이 녀석! 그지? 축구공! 이 로봇 녀석! 못생긴 해골 녀석들이랑 놀기 싫다! 나의 나이스 드리블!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아따! 다다다다다다다! 이번엔 또 뭐야? 뭘까요? 자동차! 비비. 안돼 안돼 안돼.
이 녀석? 이번엔 뭐냐? 좀 큰데? 자전거? 빡세군. 뭐야, 내가 너무 빨리 왔나? 아, 내가 더 빨리 와버렸다. 마지막! 일 것 같음, 아마. 사람? 이 자식 받아라! 문어다리가 나오고 가라앉았어요. 개구리? 개구리가 저런 소리를 내? 이게 뭐지? 나 도대체 어떤 장르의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말이다! 아, 이거 주울 수 있는 건가? 주웠다. 아, 골프! 하하하하하. 장르가 짬뽕이 겁나 됐어. 말친구! 맞다, 골!
못 맞췄지롱.
안 맞았다. 맞다, 골프! 골프! 어? 아니, 입안으로 들어왔다. 아니, 이게 뭐야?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우리의 친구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우리들의 친구 스파이더맨. 소중한 이유 스파이더맨. 아니, 이게 뭐야? 게임이 이상해. 어?
따다단 따다다단. 와, 엔딩인가봐요. What the golf? 저희 게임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네요. 제작하는 동안 너무 즐거웠거든요. 저희 개발팀은 소수로 구성되어 있어요. 모두가 개발에 힘을 쏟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의 도움도 받았어요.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뜨거운 지지에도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게임을 즐기고 있다면 계속 플레이할 수 있을 거예요. 아직 경험하지 못한 실험적 골프들을 매우 많습니다. 가끔씩 돌아와서 확인해 주실래요? 앞으로 더 다양한 골프 유형이 추가될지도 몰라요. 어떤 것들을 골프로 즐기고 싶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곧 만나요. 뭐야 이제. 골프? 2시간 32분 51초 만에 완료! 아, 이렇게 계속 그냥 기록 세우라고 있는 건가 봐요, 여기 위에는. 자, 저는 여기서 이 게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왓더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